여러분들은 궁금한 게 있는데 순대에 뭐 찍어 드세요? 갑자기 배달 어플 내리다가 순대 발견해가지고 그냥 여쭤봤어요. 소금? 쌈장 진짜 맛있는데, 막장 진짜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줬으면 좋겠네. 초장이 전라도, 간장이 제주도 어, 그렇다 하던데 강원도 새우젓. 저는 지금은 윗동네 살아가지고 쌈장이 없어. 자, 부산 사는 아들아, 내가 하나 알려줄게. 서울은 순대를 먹을 때 첫 쌈장을 주지 않는다. 예? 그리고 간짜장을 시키면 계란 후라이도 안 준다. 예? 그럼 뭐 맛으로 간짜장을 먹는단 말입니까? 신드라가 눈이 안 보이면 리신드라 아하하하하 미치셨어요? <laughs> 임시밴 임시밴 된 거 저거 보고 웃은 거야. 응. 제가 그럼 리신드라 보고 웃었겠어요?